안녕하세요. 여러분의 Research Agent Mac입니다. 미국 정부가 셧다운이다, 뭐 700조 원짜리 AI 프로젝트가 떴다. 뉴스가 정말 쏟아지는데 도대체 시장이 어디로 가려는 건지 헷갈리시죠? 오늘 이 혼란 속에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딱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겠죠? 이 수많은 헤드라인 속에서 투자자로서 우리가 정말 귀 기울여야 할 건 뭘까요? 저는요, 모든 뉴스를 딱 두 가지로 나눠서 봅니다. 하나는 그냥 지나가는 소음이고 다른 하나는 시장의 방향을 바꾸는 진짜 신호죠. 이 프레임 하나만 딱 장착하시면 시장을 보는 눈이 확 달라지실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우선 오늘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이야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어떻게 서로 연결되어 있는지 그걸 아는 게 첫 번째 스텝입니다.
네, 바로 이 다섯 가지입니다. 스타게이트라는 거대한 AI 동맹 이야기, 그리고 디램 가격이 폭등하고 있다는 소식, 또 한편에서는 미국 정부가 셧다운에 들어갔다, 제조업 지표가 어떻다, 국채금리가 요동친다, 이런 뉴스들이 있죠. 자, 여기서 질문입니다. 이 중에서 과연 어떤 게 진짜 신호고 어떤 게 그냥 스쳐 지나갈 소음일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분석의 핵심 틀, 바로 소음과 신호를 적용해 볼 시간입니다. 어떤 게 우리의 판단을 흐리는 잠깐의 변수고 또 어떤 게 시장의 판도를 바꾸는 거대한 흐름인지 그걸 구분해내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먼저 시장 소음부터 보죠. 이게 뭐냐면요. 신문 일면을 막 장식하고 우리 마음을 불안하게 만들긴 하는데 결국 시장의 큰 그림, 그 방향 자체를 바꾸지는 못하는 그런 이벤트들을 말합니다. 이번 미국 정부 셧다운이 딱 좋은 예시라고 할 수 있겠네요.
보세요. 실제로 셧다운이 시작됐는데 시장은 어땠나요? 오히려 올랐어요. 왜 그랬을까요? 시장 참여자들이 "아, 이거 과거에도 몇 번 있었는데 결국엔 해결되더라" 하는 학습 효과가 있는 거죠. 정치적인 문제일 뿐이라고 판단한 겁니다. 이게 바로 시장이 이 사건을 심각한 위기가 아니라 그냥 일시적인 소음으로 취급하고 있다는 아주 확실한 증거입니다. 자, 그럼 진짜 중요한 시장 신호는 뭘까요? 신호는 소음이랑은 완전히 반대 개념이에요. 뭐 단기적인 악재가 터져도 흔들림 없이 몇 년에 걸쳐서 산업의 판 자체를 뒤집어 버리는 그런 거대하고 구조적인 변화를 말하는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강력하고 가장 분명한 신호가 뭐냐고 물으신다면 저는 단연코 AI가 이끄는 기술 혁신이라고 말할 겁니다.
자, 그럼 정리가 좀 되시죠? 왼쪽에 있는 미 정부 셧다운이나 금리 변동성 같은 것들, 이건 소음입니다. 반면에 오른쪽에 있는 스타게이트, AI 동맹이나 디램 가격 폭등 같은 건요, 이건 진짜 신호라는 거죠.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할 건 바로 이겁니다. 이 둘을 제대로 구분하는 것, 이게 바로 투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는 시장의 가장 강력한 신호, 그러니까 AI가 만들어내고 있는 이 거대한 투자 사이클에 대해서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 변화가 도대체 얼마나 크고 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정확히 이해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 이야기의 중심에 바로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AI 하면 떠오르는 기업이죠. 오픈AI가 한국의 대표 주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랑 손을 잡았어요. 뭘 하려고? 무려 700조 원짜리 AI 슈퍼컴퓨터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건 그냥 단순히 협력 수준이 아니에요. 사실상 기술 동맹이라고 봐야 합니다.
700조 원? 감이 잘 안 오시죠? 우리나라 1년 예산이랑 맞먹는 돈입니다. 상상이 가시나요? 이 어마어마한 돈이 AI 반도체라는 딱 한 분야에 쏟아부어진다는 거예요. 이건 그냥 투자가 아니죠. 산업의 판 자체를 바꾸는 말 그대로 지각 변동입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기업들끼리 우리 잘해보자 하는 차원의 얘기가 아닙니다. 더 큰 그림을 봐야 해요. AI 패권을 차지하려는 미국의 국가적인 전략과 아주 깊숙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쉽게 말해서 AI의 두뇌인 소프트웨어는 미국이 만들고 그 두뇌를 실제로 돌릴 몸, 즉 하드웨어는 한국이 책임지는 그런 거대한 기술 동맹이 공식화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700조 원짜리 투자가 뭘 의미할까요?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직접적으로 나타나는 결과는 뭘까요? 네, 바로 AI를 돌리는데 꼭 필요한 고성능 메모리, 그러니까 HBM 같은 반도체 수요가 말 그대로 폭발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건 그냥 그럴 것이다 하는 예상이 아니에요. 이미 가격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짓는다고 난리잖아요. 그것 때문에 D램 현물 가격이 지난 2년 만에 2.3배나 뛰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이미 시작됐다는 가장 확실한 증거죠. 근데 여기서 정말 재밌는 포인트가 있어요. 이번 사이클은요, 예전하고는 질적으로 완전히 다릅니다. 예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서버가 몇 대나 팔렸나, 즉 수량이 중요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달라요. AI 서버 한 대에 들어가는 디램의 양 자체가 2배, 3배씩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걸 바로 콘텐츠 성장이라고 부르는데 이것 때문에 이번 사이클이 과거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또 오래 갈 거라고 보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이 거대한 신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투자에 써먹을 건데, 이 분석을 실제 투자 전략으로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는지, 어떤 산업, 어떤 섹터가 수혜를 볼지 구체적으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투자 전략의 핵심 논리는 생각보다 간단하고 명확합니다. 셧다운 같은 단기적인 소음 때문에 시장이 괜히 출렁거릴 때가 있잖아요. 바로 그때가 이 AI 슈퍼사이클이라는 거대한 신호에 올라탈 수 있는 최고의 기회라는 겁니다. 변동성을 리스크로만 볼 게 아니라 기회로 삼는 역발상이 필요한 시점이죠.
이 표를 보시면 한눈에 들어오실 텐데요. 당연히 스타게이트의 핵심 파트너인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받겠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HBM을 만드는 데 꼭 필요한 장비를 공급하는 한미반도체나 또 첨단 패키징 기술을 가진 하나 마이크론 같은 기업들도 주목해야 하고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면 AI 데이터 센터가 전기를 엄청나게 먹거든요. 그 막대한 전력을 공급해줄 HD 현대 일렉트릭 같은 전력 인프라 기업까지도 기회가 퍼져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네요. 오늘 나눈 이야기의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고 마지막으로 고지해드릴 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도움을 드리기 위한 정보 제공이 목적이고요. 특정 종목을 사라거나 팔라고 추천하는 건 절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결정과 그에 따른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시장의 시끄러운 소음들 속에서 AI 슈퍼사이클이라는 아주 거대한 신호를 함께 찾아봤습니다. 이 거대한 기술 변화의 물결 앞에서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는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나요? 오늘 이 시간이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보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